오늘은 일본에서 큰 이슈가 되었던 개호이직 문제를 알아보고 한국이 배울 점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개호이직이란 노부모 등 가족 돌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직장을 그만두는 것을 의미합니다. 일본은 초고령 사회가 시작된 지 약 팔 년 후인 이천십오 년에야 비로소 개호이직 제로라는 긴급 대책을 발표했는데요. 이유가 무엇일까요? 초기 일본 정부는 주로 요양시설이나 의료서비스 확충에 집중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노인을 돌봐야 하는 중장년층이 급격히 늘었고 이들이 일자리를 떠나면서 노동력이 부족해지고 경제에도 타격을 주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돌봄 문제가 개인과 가정의 문제가 아니라 사회 전체와 경제 활력을 위협하는 심각한 문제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일본 정부의 긴급 대책은 간단합니다. 시니어 주택이나 요양시설을 더 늘리고 가족 돌봄이 필요한 직장인들이 일을 그만두지 않도록 재택근무나 탄력근무 같은 제도를 확대하는 것이죠. 기업도 직원의 가족 돌봄을 지원하면 정부가 세제 혜택을 줍니다. 그렇다면 한국이 일본의 사례에서 얻을 수 있는 핵심 교훈은 무엇일까요? 일. 개인이 부모 돌봄을 온전히 책임지지 않도록 주거 및 돌봄 인프라를 충분히 제공해야 합니다. 이. 정부의 장기적이고 적극적인 지원이 돌봄 시장을 안정적으로 만듭니다. 삼. 기업이 직원들의 돌봄 문제에 관심을 가지고 지원책을 마련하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사. 가족 간병과 직장 생활을 병행할 수 있도록 노동시장의 유연성이 필요합니다. 오. 노부모 간병이 사회적 이슈라는 인식을 확산시키고 이를 위한 사회적 지원 체계를 구축해야 합니다. 한국도 이제 초고령 사회에 들어선 만큼 일본 사례를 적극적으로 참고하여 미리 준비하고 대응해 나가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